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을 대신해 오늘의 내레이션을 맡은 음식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청량리 시장 깊숙이 자리한 춘천막국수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물막국수예요. SBS 홍보의 달인, 아니 생활의 달인을 통해 막국수의 달인으로 선정된 바 있답니다. 방송의 여파로 인해 한동안 빈자리 하나 꿰차기가 만만치 않을 만큼 북적이길래 세발의 피의 적혈구만큼도 망설이지 않고 인근의 포천 메밀 막국수로 향했었대요. 방문 당일은 실로 오랜만에 춘천 막국수 재방문이 성사된 날이었답니다. 여담이지만 음식남은 춘천보단 포천이 세발의 피의 적혈구의 헤모글로빈만큼 더 좋다더군요. 위장의 여유 공간이 넉넉지 않은 상태로 입장한 터라 물막국수만 한 잔 주문했다 들었어요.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에 받아두고 잠시 기다리다 보니 구수한 냄새 등천하는 면수와 살얼음 동동 뜬 육수를 가져다 주셨답니다. 육수와 면수, 이른바 쌍수죠. 음식료도 매몰법과 절개법을 놓고 진지하게 고민 중입니다. 혹시 시청자분들 중에 눈꺼풀에 칼질 잘하시는 의사 선생님 알고 계신 분 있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찬으로 내어주신 것은 새그만 무절임, 닭날개는 주류를 주문한 손님들에게 랜덤으로 제공되는 안주거리랍니다. 손님의 권리가 아닌 업장의 호의이니 내어주시지 않는다고 해서 불평불만을 토로했다간 참치찌개에서 꽁치 튀어나오는 소리 취급받기 십상일 거래요. 호의가 계속된다고 둘리 취급해선 안 된다며 열변을 토하던 음식남이 떠오릅니다. 사장님의 호의를 안주 삼아 기울인 술잔이 석잔에 달했을 무렵 주문한 물막국수가 테이블 위에 올랐다고 들은 바 있어요. 영상을 13579로 띄엄띄엄 보신 분이 아닌 다음에야 물막국수에서 물을 담당하고 있는 육수는 면수와 함께 미리 가져다 주셨음을 숙지하고 계실 게입니다. 얍삭한 스낵 면기에 살얼음 동동 뜬 냉육수를 차란차란히 붓고 서빙 과정에서 추락한 삶은 달걀 반쪽을 인양의 꾸미 위에 얹어줬더니 비로소 춘천 막국수표 물막국수와의 재회가 실감 나더래요. 웨이브 나이프로 썰어낸 기색이 역력했던 삶은 달걀부터 낼름 집어 먹어주고 육수에 모든 것을 내어줬음에도 불구하고 제법 영절스럽게 고명 구실하던 돼지 수육도 기꺼이 안주 삼았답니다. 육미부치의 기운이 낙낙함에도 불구하고 기름지단 느낌 없이 깔끔하게 딱 떨어지던 육수는 SBS 홍보의 달인, 아니 생활의 달인의 달인 선정 과정에 거방진 의구심을 품고 있는 음식남에게도 훨씬 매력적이었대요. 메뉴의 구성과 막국수의 고명을 염두에 두고 음식남의 저렴하기 이를 데 없는 미각까지 총동원해 유추해낸 바에 따르면 닭과 돼지를 함께 삶아 뽑아낸 육수일 가능성이 농후할 것으로 추정됐답니다. 각별하다기보단 친근했던 면발과도 잘 어울렸대요. 먹는다기보단 마신다는 표현이 어울리는 속도로 그릇을 비워낼 수밖에 없었답니다. 입가에 묻은 육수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을 테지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라면서요.